오늘 복된 설명절을 맞이해서 하나님을 믿는 모든 가정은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림으로 한 해를 시작합니다. 우리 가정을 지금까지 인도해 주시고 함께 모여 기쁨을 나누게 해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면서 이 시간 다 같이 묵상기도 드리심으로 설명절 감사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리로다. 아멘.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을 맞이하면서 하나님 앞에 모든 백성들이 감사의 예배로 하나님의 성호를 찬송케 하시고 예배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모두에게 이 예배가 하나님께는 영광이 되게 하시고 우리 모두에게는 기쁨과 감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일 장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배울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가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며 찬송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 아침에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싸우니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 속에 생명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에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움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삶들이 더욱더 빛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에 머물게 하시고 그 은혜와 그 사랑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은혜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삼 장 삼 절로 사 절에 있는 말씀 되겠습니다. 제가 봉독합니다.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어, 복된 설 명절 아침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문을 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든 가족들에게 이슬처럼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렇게 집에서 설날을 맞이하고 있지만 삼천사백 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은 요단강을 바라보는 언덕에서 새 아침을 맞이하고 있었습니다. 그곳을 건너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입니다. 그들에게는 설렘이 가득한 시간이며 또 두려움이 공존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앞에는 요단강이 흐르고 있었으며 가나안 땅에는 적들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그렇게 요단강과 가나안이라고 하는 미지의 세계 앞에서 기대와 두려움으로 서 있었습니다. 이것이 이천이십사 년 설날을 맞이하는 우리의 심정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하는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을 정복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이천이십사 년을 승리의 역사로 만들 수 있을까요? 그 방식이 오늘 여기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제나 오늘이나 늘 한결같은 방식을 고수하시는 하나님의 방법, 오늘 읽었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언약궤를 따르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평소에도 이스라엘은 언약궤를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위기의 시절에는 아예 언약궤를 가장 앞세워 그들 앞에 서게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를 더 말씀하십니다. 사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 거리가 이천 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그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길을 모르다니요. 이미 사십 년 전에도 삼 일 전에도 정탐꾼이 이 길을 다녀왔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즉 이 말은 이 길은 너희가 지금까지 걸어왔고 살아온 길과는 다른 방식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무슨 길입니까? 오직 말씀만을 앞세우는 길입니다. 지금까지의 길은 불순종과 불평의 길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잘 아는 그 길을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앞서는 길이 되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말씀 없이도 잘해오던 방식을 따르지 말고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물론이요, 가정에서, 일터와 학업의 현장에서 말씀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이천이십사 년이라고 하는 갑진년이라고 하는 요단강과 미지의 세계라는 가나안 땅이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으로 나아가면 우리는 승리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은 말씀을 앞세우고 가는 길입니다. 모두가 힘들 것이라고 말하는 올해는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따르겠다고 결심합시다. 아무리 흙탕물이 소용돌이 쳐도 가나안의 적들이 방해해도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면 말씀을 품고 나아가는 가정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난관의 요단강은 갈라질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다 올 한 해 말씀을 따라갈 때에 마주하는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모든 중앙교회에 속한 모든 권속들과 삶의 자리와 직장과 생업 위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능력이 날마다 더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든 가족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며 찬송하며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해 아침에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허락하여 싸우니 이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말씀 속에 생명이 있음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걸어가는 모든 길에 앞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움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삶들이 더욱더 빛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는 아름다운 믿음의 삶들이 되어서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에 머물게 하시고 그 은혜와 그 사랑으로 승리하는 복된 한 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십구 장 사철의 봄바람 불어입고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철의 봄바람 불어있고 하나님 아버지 모셨으니 믿음의 반석도 든든하다. 우리 집 즐거운 동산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어버이 우리를 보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아침과 저녁에 수고하여 다 같이 일하는 온 식구가 한 상에 둘러서 먹고 마셔 여기가 우리의 낙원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시며 역사하심이 오늘도 주님 앞에 예배하며 이천이십사 년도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 모든 가족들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올 한 해도 믿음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여 주 앞에 예배한 모든 믿음의 백성들과 권속들 머리머리마다 위에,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 공동체와 이 지역과 이 나라 대한민국과 멀리 해외동포와 믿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세상의 모든 믿음의 백성들 머리머리마다 위에 이제로부터 하나님의 은혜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가정들 가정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와 크신 능력의 역사가 구름기둥과 불기둥과 같은 은혜로 올 한 해도 충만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